아유, 맛있다.
<laughs> 아니, 언니 어떻게 예의가 발라?
<laughs> 손 절대 안 물어.
손 다칠까봐 꽉 이렇게 안 하네.
그래야, 그래야.
아, 야, 너 매너남이다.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매너도 짱인데?
응, 먹어봐.
니네 아빠 교육 막 잘 시켰나 보다.
<laughs>
그지? 아빠가 너 공자말 맹자말 맨날
공부했어?
그거 했어? 아니면 밥상머리 교육 받았어?
<laughs> 가정교육이 아주 괜찮아?
그래, 몬테소리. 너 몬테소리 교육 받았냐? 아니면 사립학교 나왔냐?
<laughs> 응.
응? <laughs> 아이고 귀여워. 우리 언제 봐? 오랜만이지, 응? 그지?
응.
한참 또 못 봤지? 보고 싶었어.
<laughs>
아이고 난리 났어요.
응.
난리 났어요.
아이고, 맛있다.
<laughs>
고맙다고 좀 해봐. 꼬리로 고맙다고 안 해?
미쳐.
응, 응, 응?
먹느라 바빠서. 언니 여기 냉이 좀 봐. 냉이 찍어.
아우, 냉이 뜯어야겠다, 야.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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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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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휴, 야야야야. 야, 냉이를 뜯어야겠네, 지금.
이거 봐. 야, 진사라, 네가 나 걸음 줬니?
응. <laughs> 오줌 잘 쌌나 봐.
<laughs> 응아했어, 응아.
응.
아니, 야, 이거, 이것 좀 보자.
<laughs> 그거 더 줘요, 더 줘요.
왜 이래, 너.
<laughs>
<laughs> 아이, 참네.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잡사요, 잡사. 잡사요, 잡사요. 이런 것도 하더라. 텔레 보니까, 언니.
응, 응.
<laughs>
아는 것도 많어.
아니, 텔레 보기를 하더라고. 해보자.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건 아직 안 해봤대.
<laughs> 아, 민망하네.
<laughs> 그거 하지 말래. 응, 민망하대.
아직 총각인데 결혼도 안 했는데. 야, 야, 알았어. 먹어봐.
<laughs> 그렇다.
농부야. 아유, 딱 보면 딱 알아, 그냥.
웬일이냐. 그럴까, 웬일이냐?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저기 밭 내면서, 아우, 내 손님들 보고 깜짝 놀랐어.
응,
나도 놀랐어. 내가 이렇게 능수능란한 손놀림으로 풀을 벨 줄은 몰랐다니까.
응.
<laughs>
어, 오랫동안.
깜짝. 야, 언니 있잖아. 이거에 냄새도 남달라.
응. 그래?
응.
응.
언니 맡아봐. 뭐 그래 할 게 아니야. <laughs> 맡아봐.
<laughs> 어, 진짜?
그죠?
응, 어우야.
야, 이거 찔이 틀린데? 이거는 완전히 막 그 상품 상질의 저기 냉이고, 우리가 딴 데서 캔 건 핫질.
응, 응. 그러네.
<laughs> 핫바리.
<laughs> 그러네.
<laughs> 핫바리 인생.
그러네.
<laughs> 핫질이야.
B급인데?
<laughs> 그러니까 B급은 핫바리는 아니지.
<laughs> 그렇지. B급은?
B급이지.
<laughs> B급이지?
어머나, 여기는 있잖아.
응.
무슨 냉이 해가지고 막 그 내비 재배했던 밭인가 봐. 그지?
완전 여기는 진짜.
야, 이거 봐. 장난이 아닌데.
응.
아유, 참. 세상에. 애들 보고 여기 와서 좀 주말에 좀 캐서 그 냉이 전도 부쳐 먹고
그래야겠다, 야. 그래.
그래야겠네. 쑥전도 부쳐 먹고.
그래. 여기 맨 쏙 냉이 다 있거든. 여기.
그러니까 아니 저기도 있어. 수박에도 있어.
벌금자리 같은데?
언니 이거 봐. 5분도 안 걸렸어 이거 캐는데.
그러니까.
대박.
대박.
웬일이야 웬일.
아이고야.
강 선생님 뭐 다른 농사 질 것도 없네. 이거나 캐서 그냥 <laughs> 씹고 앉았으면 되겠네.
양복해?
<laughs>
나를 무시하나 지금.
아니, 아니, 이게 얼마나 좋아.
고기만 먹는데.
아니, 겨울을 이긴 냉이라 약효가 이게 일반 재배한 채소랑은 급이 다르지, 급이.
그래. 그럼. 틀리지. 그럼. 아유, 채소는 그거는 비린내나 솔직한 얘기로.
야, 언니 막 밟고 있네. 막 흔하다고.
<laughs> 어머머, 웬일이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완전 집 밟았어.
아우, 진 이겼네.
그러니까. 이거를 언니 냉이로 저 전도 해 먹더라고?
아유. 그렇게지.
음. 아, 내가 저번에 그, 저기, 내, 저, 나물 뜯으러 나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그 망, 저 신만이 스타일로 무슨 망을 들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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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서?
어, 그 뒷밭에, 언니네 집 뒷밭에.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아, 대전 사람이야.
누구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 내가, 저기 그, 저 복술이 아빠, 복술이 아빠냐니까 아니래.
응, 응, <laughs> 응, 응, 응,
복술 강아지. 그래가지고 내가 지친개 뜯으시라고 했더니 안 뜯는데, 냉이 뜯는데. 그래서 아니, 뭐 이렇게 냉이를 별론데 이렇게 뜯으시냐고 그랬어.
응. 좋아하신다고? 응, 응.
그랬더니 삼겹살.
아, 음,
삼겹살 해 먹으려고 뜯는데. 그러더라고. 언니 이거 반대로 하라니까?
음.
<laughs> 왜?
아니, 이게 더 낫어, 나는. <laughs> 아유, 들어가다 말어.
들어가?
응.
여기를 싹 이렇게 훑어두면서 뿌리만 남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가 못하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게 아니야?
<laughs> 이 아줌마.
<laughs> 안 봐도 뭐, 안 봐도 알아.
전무가 됐다.
<laughs> 그냥 언니는 농사에 재능은 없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것 같아. <laughs>
결국 자기가 한 소리다 이거지.
아, 그렇지. 뭐 한수이다. 내가 저기 클레임 하는 게 아니라 보여줬잖아.
응, 응.
내가 언니 그동안. 2달 동안.
그래, 그래.
<laughs> 그럼.
냉이도 더 나보다 많이 뜯더라.
아니, 남서방이 인정한 거야.
<laughs>
남서방, 야, 뜯은 거 보라고.
응.
두 배씩이나 뜯는다고.
두 배씩 들어.
그럼, 그럼, 말해서 뭐해.
남편보다 더 많이 들었어? 그렇다니까. 그렇다니까.
아니, 방탄소년단 걔네 노래 중에 그 타고난 저기 가수라는 노래가 있어.
뭘 만난 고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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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자기는 그 어거지로 노력해서 된 게 아니라 타고났다.
응, 응,
born singer라는 게 있거든.
응,
타고났다? 근데 내가 오늘 보니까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나는 born 농부야.
응. 그러네. 그러네. <laughs>
<laughs> 언니가 귀농생활 할 게 아니라 내가 해야 돼.
그러네.
<laughs> 언니는 타고난 저기 농부가 아니라 그냥 열심히 하는 농부.
응, 응,
<laughs> 그냥 무늬만 농부.
응.
적당히 카피만 하는 사람. <laughs> 뭐든지 열심히 하니까 이것도 열심히.
그렇지.
근데 별로. <laughs>
성향 별로.
그치. <laughs> 내가 타고났다니까.
아이고, 그냥 나 뭐든지 별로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 참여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언니 뭐든지 열심히 하잖아.
그래.
특별한 재능. 근데 머리 굴리는 거는 <laughs> 잘하잖아.
없어. 파이트 좀 불어하지.
잠 안 자면서 굴리잖아.
너 잠이 안 와서 굴린 거고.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굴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눈 깨물면 뭐하냐. <laughs> 이불 살 것도 없고.
아, 언니 근데 냄새가 틀리다.
그래요?
어.
개.
어,
밀려. 너 보고 이거 뭐야? 비비는 뭐야?
어? 어? 어떡한다고?
앞에 비비면 바로 익어.
왜 웃어?
아니,
냉이 넣었어.
어?
냉이 넣었어.
응. 응. 소주 한번 먹봐, 국물.
봐봐.
응?
그럴까 봐.
응.
거기다가 그
찾아먹게.
응.
보다.
응.
국물만.
응.
뭐.
응. 응.
국물. 국물.
자,
먹어보자.
국물 넣으라고.
국물을 봐야지.
그래, 국물.
응.
응.
됐어, 됐어.
응.
그만, 그만.
아, <laughs> 얼마 안 돼?
나 다 먹었으니까.
응.
우와. <clears throat>
물 너무 많아. 물 너무 많이 넣네.
아유, 맛있다, 국물.
아, 그렇다. 어?
응.
응.
물 너무.
응.
좀 싱거워. 좀 너무 짜게 먹어가지고.
김치 먹어.
응.
응, 응,
아유, 국물 시원해.
그치?
응. 김치하고 먹어. 난 김치 안 먹어, 이제.
응?
아까 김치 많이 먹었어.
응,
어때?
아유, 시원해. 국물 엄청 시원해.
시원해?
응. 아,
아우, 씹히니까 맛있네.
응. 아유, 국물 엄청 맛있어.
일로 와봐, 이거 먹어, 언니, 이 국물.
응.
이거 먹어.
응. 먹어도.
이거 많아.
그래.
아유, 색깔도.
응.
이거 먹어, 이거 먹으라니까?
음, 이건 많아.
당신 잡숴, 너 국물.
국물 드세요, 뭐 여기 많아.
응. 여기 봐.
어우, 맛있죠?
아유, 국물 엄청 맛있어. 아, 인조 국물 아닌 것 같아.
<laughs> 인조 국물 아니라고?
예, 예. 아유, 시원해라.
음,
아유,
안 짜니까 좋네.
응, 응.
그지? 누가 굉장히 헐떡걸떡거리신데? <laughs> 어디선가 걸떡거리는 소리가 나.
어때, 그래도 괜찮아요?
형부, 형부 엄청 걸떡거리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혼자.
예, 국물 엄청 맛있어.
<laughs>
그랬다, 그릇까지 다 마시고 드세요.
나는 다른 데서는 먹지도 않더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만.
<laughs> 막 걸떡걸떡걸떡. <laughs>
무도 먹고.
그지?
아유, 맨날 안 먹는다 하더니 아주 잘 먹네.
그러니까. 웬일이야. 아우, 강사님 안 드셔도 어떻게 이거.
아, 나는 아까도 먹고,
맛, 맛보셔야 되는데?
매일 먹으면 매일 난
난 뭐 이따 밤에도 먹고 또.
<laughs> 아, 그래도 이거는. <laughs>
아유, 국물 엄청
뜸을.
그래, 난 김치랑 뭐 이거 해서
시원하다. 야.
야채도 좀 드셔야 돼요.
응. 먹어야 되는데, <laughs> 기타고. <clears throat> 요새 내기가 연해서 좋네.
엄청 시원하네.
<laughs>
조금 더 지나면 이제.
김치랑. 음,
비에 들어가게.
차에다 실어놔.
이거 봐봐.
음. 어이구.
얘는 좀 많이 안 넣었어.
음.
새파래.
냉이가 많이 넣어도 숨 죽으면 얼마 안 돼.
음, 그러네, 진짜. 음,
어허, 맛있게 잡수네. 뭐해?
음.
응. 국물이 훨씬 맛있지?
그러니까.
응.